오늘날 우리의 현실은 모든 면에서 전례 없는 분열과 갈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회는 정치적 이념, 경제적 격차, 세대 간의 가치관 차이로 인해 깊은 골이 패여 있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교파와 신학적인 견해, 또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나뉘는 모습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이해와 존중보다는 비난과 배척이 난무하며 공동체로서의 아름다운 연합은 연해 보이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까요? 이런 시대적 아픔 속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진정한 연합과 조화의 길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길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귀한 통찰과 희망을 제시해 줍니다. 이 말씀은 단지 2000년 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주어진 과거의 메시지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갈망하며 살아가는 현 시대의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분명하고도 강력한 메시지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로 부름받았는지 깊이 묵상함으로 분열된 세상을 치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진정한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몸은 많은 지체를 가지지만 한 몸을 이룹니다. 본문 12절 상반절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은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구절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본질을 가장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비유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몸은 유기체로서의 생명체, 특히 인간의 신체를 의미합니다. 바울이 여기서 몸의 비유를 통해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인간의 신체인 몸과 지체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각각의 그리스도의 모인 교회를 비유함으로써 교회가 그리스도의 유기체임을 각인시키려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이라고요? 그리스도의 유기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몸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나타내는 핵심적인 개념으로 사용되며, 교회는 단순히 건물이거나 조직체가 아니라 살아있는 유기체이며 그 머리는 그리스도시고 성도들은 각기 다른 기능을 가진 지체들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 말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은사의 우위를 가리고 특정 은사를 가진 자들을 더 높이 평가하는 등 심각한 분열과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방언을, 어떤 이들은 예언을, 또 어떤 이들은 병 고치는 은사를 받았다고 하면서 서로를 비방하고 자신들의 은사가 더 우월하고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교회의 건강한 성장을 저해하고 복음의 증거를 가로막는 심각한 문제였기에 사도 바울은 이런 배경 속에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비유를 통해 각 지체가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이 보여도 몸 전체를 이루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임을 강조했습니다. 손이 없으면 음식을 먹을 수 없고 발이 없으면 걸을 수 없듯이 교회 안에 여러 지체도 중요하지 않는 지체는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지체가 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각 지체의 독특성과 상호 의존성을 동시에 인정하는 매우 심오한 진리라 할 것입니다. 기독교 교리적으로 볼 때 이 비유는 그리스도의 주권과 성도들의 다양성 속의 통일성을 강력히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몸의 머리 되심은 그분이 교회의 유일한 주인이시며 교회의 모든 활동과 존재 목적이 그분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교회의 건물을 지었지만 거기에 모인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그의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을 지배하고 이끄는 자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성도들은 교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고 각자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결코 분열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또 오히려 몸의 완전함을 이루는 풍성한 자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결코 분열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되며 오히려 몸이 온전함을 이루는 풍성한 자원이 되어야 합니다. 예컨대 우리 몸의 눈은 보는 기능을, 귀는 듣는 기능을, 손은 만지며 일을 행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몸의 지체들은 각기 다른 기능을 수행하지만 이들은 서로 협력하여 하나의 몸이 온전히 기능하도록 돕습니다. 만일 눈이 귀에게 네가 하는 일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 라고 말하고 귀가 손에게 너는 나보다 능력이 없어 라고 말한다면 이는 도무지 우리로서는 납득되지 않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각 지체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자신의 은사를 통해 다른 지체를 섬기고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서 성도 간 서로 협력하고 도우며 봉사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 곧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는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진 지체를 판단하고 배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모든 배척하는 일들이 서로 지체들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모든 행위들이 다 우리의 죄에서 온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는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진 지체를 판단하고 배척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말입니다. 내가 가진 은사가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며 다른 지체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은사뿐만 아니라 그 무엇인가 세상적인 지위나 다른 어떤 것들로 우월함을 나타내며 자신을 뽐내고 자랑하며 다른 성도들을 암암리에 무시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런 말입니다. 특히 가난한 성도들을 업신여기며 무시하고 있지 않느냐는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각각 다르지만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 지체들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다양한 악기들이 각자의 소리를 내지만 지휘자의 지휘 아래 아름다운 하나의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도 각자의 은사와 역할을 가지고 있지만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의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1절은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서로의 존재와 역할을 귀하게 여기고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아껴주며 격려하며 함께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야 할 분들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소중하고 없어서는 절대 안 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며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줌으로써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 모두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본문 13절 상반절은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라고 했습니다. 본문은 성령 안에서 우리가 가졌던 모든 장벽이 허물어지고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라고 했는데 이는 당시 사회에서 존재했던 가장 큰 인종적, 문화적, 종교적 장벽이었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자부심이 아주 강했으며 헬라인들은 이방인이자 죄인으로 여겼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다른 모든 자들을 이방인으로 여기고 개처럼 취급했다, 이런 말입니다. 반면에 헬라인들은 유대인들을 배척하고 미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뿌리 깊은 갈등과 배척은 복음이 전파되는 데 큰 장애물이었습니다. 또한 여기서 종이나 자유인이라고 하는 말은 당시 로마 사회의 사회적 계층 구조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종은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고 자유인과는 넘을 수 없는 신분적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모든 장벽이 성령 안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라고 했으며 이 세례가 곧 모든 장벽을 허무는 궁극적인 동력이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세례는 물에 잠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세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성령의 내주를 상징합니다. 특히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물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넘어 성령께서 우리 각자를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 놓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 되고 지체들끼리도 하나 되게 하셨다는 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적인 노력이나 결심으로 이루어지는 연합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을 통해 이루어지는 영적인 연합임을 분명히 합니다. 에베소서 4장 4절에서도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며 성령 안에서의 통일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리적으로 볼 때 이 구절은 만인 제사장직과 성도의 보편성을 보여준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는 더 이상 유대인과 헬라인, 남자와 여자, 종과 자유인의 차이가 없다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바 되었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신분적 평등은 세상의 어떤 차이도 그리스도 안에서 무의미하게 만들며 우리가 서로를 차별 없이 사랑하고 섬겨야 할 근거가 됩니다. 우리가 비록 다른 배경과 다른 모습을 가지고 태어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기에 우리는 더 이상 서로를 정죄하거나 배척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각자의 독특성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고넬료의 회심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이었던 베드로에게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고넬료와 그의 가족에게 임하시자 베드로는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라고 고백하며 이로 말미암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인종과 문화의 장벽을 넘어 성령 안에서 모든 민족이 하나 될 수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강력한 예증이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여전히 인종, 지역, 빈부, 학력 등 수많은 차별과 갈등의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이러한 세상의 논리를 따르는 곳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모든 장벽이 허물어지는 곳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를 기억하고 서로를 깊이 사랑하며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이유이며 교회가 세상에 보여줄 가장 아름다운 증거인 것입니다. 셋째, 모두 한 성령의 내주와 충만을 얻게 되었습니다. 본문 13절 하반절은 또 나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본문은 성령의 지속적인 역사와 내주를 통해 우리가 계속해서 연합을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마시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은 계속해서 마시게 한다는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부터 성령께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충만하게 하신다는 지속적인 가정을 의미합니다. 마치 목마른 사람이 물을 마시듯 우리는 영적으로 갈급할 때마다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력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깨닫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신앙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한 성령을 마신다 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내주와 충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7장 37, 39절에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생수의 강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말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십니다. 우리가 한 성령을 마신다는 것은 우리가 모두 같은 영적인 양식을 취하며 동일한 영적인 생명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한 몸을 이루는 궁극적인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 성령은 단순히 감정적인 경험이나 신비로운 현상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바로 하나님의 인격적인 임재이며 삼위일체 하나님 중 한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성령 그래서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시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인격체를 가지는 분이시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마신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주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지속적인 순종의 삶을 의미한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지체들을 돌아보며 그들을 세워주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이후 제자들은 두려움과 불안 속에 있었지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은 담대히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각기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듣고 깨닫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성령 강림절입니다. 이 사건은 성령께서 어떻게 다양성 속에 통일성을 이루시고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2장의 성령 강림이 말입니다. 그때 일어났던 사건이 우리에게 큰 의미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통해 제자들은 비로소 진정한 의미에서 한 몸을 이루는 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한 성령을 마시고 있습니까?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서 충만함을 경험할 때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진정한 연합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우리는 서로 다른 은사와 배경을 가진 지체들을 품고 사랑하며 주님의 몸을 완전히 세워가는 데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과 분열의 영에 물들지 않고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추구할 때 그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구하며 성령께서 주시는 사랑과 지혜로 서로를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본질과 성령 안에서의 연합이라는 위대한 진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각기 다른 지체이지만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인종, 신분, 배경의 모든 장벽을 넘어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하나가 되었고 끊임없이 한 성령을 마시며 영적인 생명력을 공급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현대사회의 깊은 분열과 갈등 속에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교회가 나아가야 할 분명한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분열을 달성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차이를 뛰어넘어 진정한 연합을 이루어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각자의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서로를 섬길 때 그리스도의 몸은 더욱 튼튼해지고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이 땅의 교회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한 몸 된 지체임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한 몸, 한 성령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연합의 가치를 우리의 마음속 깊이 새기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